내일이 시험이라고? 지금 뭐 하지? 오늘 뭐 하지? 자, 따끈따끈한 100점짜리 시험지를 제가 오늘 처음으로 받았습니다. 시험을 준비할 때 저는 이렇게 해요. 효과가 되게 좋거든요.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과정을 딱 해버리면 그러면 최소 10점이 오릅니다. 뭔지 알려드릴게요. 빠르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자, 첫 번째는 수학책 읽기입니다. 수학책 읽기 뭐 너무나 기본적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수학책을 읽는 목적이 분명히 있거든요. 일단 애들한테 수학책을 한번 읽어 그러면 후루루룩 읽어버려요. 그러면 안 됩니다. 여기서 수학책을 읽는 포인트가 있어요. 한 번을 읽어도 10번 읽은 것에 효과가 나는 방법. 첫 번째는 명사에 집중하라. 보통 수학적인 개념, 용어가 명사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절편이다 그러면 아, 절편이 뭐였지? X절편, X축과 만나는 누가? 그래프가. 그때의 X좌표, 얘가 X절편이었지. 이렇게 확인하면서 읽는 거예요. Y절편이 뭐였지? 그럼 똑같이 Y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을 명사에 밑줄을 치면서 그 명사가 이해가 되면 됩니다. 그래서 명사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이것을 전부 소화하면서 배운 것, 외운 것을 확인하면서 입으로 내뱉어 보는 것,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는 것, 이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동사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접한다, 연속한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동사에 해당하는 그 단어의 이해, 이것을 완벽하게 해버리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동사에 집중하라. 세 번째는 명사, 동사가 아닌 어떤 수학 개념을 설명하는 통문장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2차 함수의 꼭지점이다. 그럼 꼭지점이 뭐야? 꼭지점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그래프와 축이 만나는 그 점을 우리는 꼭지점이라고 해. 이제 그 개념을 정확하게 외우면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에서 줄줄이 줄줄이 막 이어서 쉽게 가거든요. 그래서 단추가 찌르르르 풀리듯이 소세지가 줄줄줄줄줄 엮어서 따라오듯이 공부를 하는 방법은 첫 번째 명사에 집중, 두 번째 동사에 집중, 세 번째 수학적인 개념을 설명하는 그 문장 자체를 통으로 외워버려라. 이것입니다. 네 번째 공식암기. 얘는 빠뜨릴 수가 없어요. 1학기는 대수, 2학기는 집합과 확률 통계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공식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공식만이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교과서를 쭉 읽음으로써 그 공식이 왜 나오는지 앞과 뒤를 연결해 주거든요. 그래서 이 공식이 핵심 중에 핵심이 되는 것이고 앞과 뒤에 연결고리를 탄탄하게 해주는 게 뭐다? 그게 통째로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공부를 하시고 네 번째 공식 확인까지 모두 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가 책을 읽을 때 표, 그래프, 그림 이런 것이 나오면 그것까지 다 봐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그림에서 그럼 오른쪽 그림을 보고 거기에서 X축, Y축, 점, 좌표, 문제의 조건에 해당하는 것들을 다 보고 해야 되는 거죠. 아래에서 그럼 아래를 보고 거기 나와 있는 것들을 표를 보고 비교 분석할 줄 알아야 돼요. 나와 있는 숫자만 그대로 보이는 것을 받아보면은 하수. 그러면 숫자와 숫자 사이의 관계까지 다 파악해서 비교 분석 통합 분리해보면은 얘는 고수. 그래서 그렇게 책을 읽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수학책을 그렇게 꼭 읽으시고요. 수학책을 다 읽었다. 스마클라우드에 너무 길어요. 그러면 교과서라도 읽고요. 이게 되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 문제 풀기죠. 자, 문제 풀기 필요한 거 다 알아요. 어떤 걸 풀까요? 첫 번째 가장 집중해야 되는 거는 내가 풀었을 때 못 풀었던 거, 틀렸던 거. 얘는 꼭 풀어봐야 돼요. 얘는 무조건 풀어봐야 돼요. 필수, 필수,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틀렸던 것, 몰랐던 것, 뭐 요거를 다 알았어. 이제 풀 수 있어. 그러면 뭐 해야 되겠죠? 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강조하던 거 있을 거예요. 왠지 나는 알겠는데 선생님이 자꾸 반복해서 얘기를 해. 그리고 진도가 끝났는데 다시 앞에 가서 야, 이거 좀 중요해. 이거 잘 봐. 아니면은 뭔가 놓친 걸 설명합니다. 선생님이 이반 저반 들어가면서 다 이제 어때요? 설명을 하죠. 그런데 똑같은 설명을 하지만 저도 그래요. 빠뜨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험 문제를 딱 보아하니, 네, 내가 냈잖아요. 시험 문제를 딱 보아하니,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강조를 내가 다 안 한 것 같아. 그러면 반마다 들어가서 아니면 어떤 특별한 반에 가서 얘들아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강조. 저거 저거 봐봐. 이 공식 중요해. 얘는 알아놔라. 이런 식으로 한다면 체크해놔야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강조했던 거 평소에 공부할 때 체크해 놓은 게 있으면 더 좋고, 그래서 그런 문제를 풀어봅니다. 선생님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 좋아요. 선생님, 이런 거 시험 문제 나와요? 선생님이 아니 그런 건 안 나와.
선생님, 농도 활용 문제로 나와요? 농도는 안 나와요. 그럼 농도는 시험 문제에서 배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할 줄 알아야겠지만 이번 시험에는 안 나오면 일단 내가 농도가 약하면 농도를 조금 나중에 봐도 되겠죠. 거속시 중요해. 농도 이거는 조금 그렇게 좀 약간 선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것, 시험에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것, 요것을 풀어줘야 됩니다. 반드시 풀어줘야 됩니다. 이거 문제 풀 때 팁이 있어요. 내가 틀렸던 거와 선생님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 혹시 또는 찍어준 거. 그거는 어떻게 해요? 서술형으로. 풀이 과정까지 완벽하게 이해하면서 두 번, 세 번 풀어도 좋습니다. 과하지 않아요. 시간이 되는 대로 풀으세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이거 꼭 해야 돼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되게 중요한데 얘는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시험 직전에 작년에 우리 학교 시험지 선배들 있나요? 아유, 음료수 하나라도 사주고 가지고 와야죠. 그 다음에 재작년에 시험지 보니까 그 선생님이 우리 학교에 아직 수학을 가르치고 계셔. 시험 문제를 내고 계셔. 가뜩이나 작년에 중2인데 또 중2야. 작년에 중3이었는데 올해 또 중3이야. 그러면 그 선생님의 시험 내는 스타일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보면 좋습니다. 어떤 문제? 작년에 재작년에 우리 학교 족보. 만약에 이게 없어요. 그러면 주변에 비슷한 학교의 족보. 학교 홈페이지라든지 뭐 이제 주변에 돈 주고 하는 유료 사이트도 있고요. 요걸 이용해서 좀 풀어보면 좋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시간이 조금 있었으면 교육청 기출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풀어보면 도움이 더 되기도 합니다. 선생님들은 문제를 어디서 낼까요? 선생님들 출제자는 센수학 안 볼까요? RPM 개념 원리 안 볼까요? 숨막힘 라우데 안 볼까요? 다 보십니다. 다 보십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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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와 있어. 요거 조금 좋은 문제야. 요거에서 숫자를 바꿔서 내봐야 되겠다. 이게 선생님의 문제 내는 스킬이에요. 정말로 문제를 자기가 창의롭게 만들어내기도 하시고요. 기존에 있는 문제를 끌어다가 쓰기도 해요. 그럼 어떤 게 더 비중이 높을까요? 그쵸. 창의적으로 문제 만들어내는 거 되게 힘들어요. 문제 사는 거 얘기 들어보셨나요? 수학 선생님이 문제를 만들면 그러면 그 문제를 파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수학 홈페이지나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수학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선생님이 문제를 출제해서 제공을 하면 거기에 해당하는 뭔가가 있어요. 네.
그게 뭐가 이제 선물처럼 나가든 뭔가 이제 할인 혜택이 주어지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절대 수학 문제 공짜가 아니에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오류도 없어야 하고. 그러면 선생님들은 많은 문제집에서 또는 교과서에서 다른 시험 출제 냈던 거에서 힌트를 얻어서 문제를 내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학교, 우리 동네 요 정도 비슷한 수준 문제를 풀으시고, 아, 나는 조금 어려운 문제도 풀어보고 싶어. 내가 우리 동네에서만이 아니라 전국에서 내가 저 학교를 다닌다면 몇 점 정도 맞을까? 그러면 강남 학교, 우리 8학군, 학군지에 있는 그 학교 기출문제를 풀어보셔도 좋습니다. 괜찮죠? 여러 가지 수학 프로그램 다운받는 곳, 그 다음에 학원에서 주기도 하고요. 카페들도 되게 많고요. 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곳을 통해서 시험지를 조금 공급해가지고 강남 문제도 풀어보시고, 그죠? 목동 문제도 풀어보시고, 우리 동네에 있는 것도 풀어보시고, 이렇게 하면 좋겠죠. 특목고? 특목고도 괜찮겠네요. 그래서 시험 문제 꼭 풀어보실 것. 첫 번째 수학책 읽기, 두 번째 내가 틀렸던 문제, 가능성이 있는 문제 풀어보기, 세 번째 기출문제, 기출 예상 문제 풀어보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하면 정말로 성적이 잘 나와요. 일단 모든 것들이 마무리가 됩니다. 요거 다 하는데 시간 얼마나 걸릴까요? 제가 볼 때 빠르면 3시간 아니면 4시간, 뭐 조금 늦으면 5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시험 보기 전날 요 정도는 정리하면서 투자해야겠죠? 잘하면 성적이 20, 30점도 더 오릅니다. 이건 제가 직접 해보고 경험한 것들이에요. 제가 오늘 시험 본 학생한테 따끈따끈한 시험지를 받았습니다. 물론 100점입니다. 잘했죠? 제가 100점 100점 이거 괜히 하는 거 아니에요. 이 학생 동일하게요. 수학책 읽혔고요. 두 번째, 네, 틀렸던 문제 다시 보게 하고 학교 프린트 교과서 예상 문제 전부 다 체크해서 풀어보게 했고요. 세 번째, 여러 학교 기출 모의고사 봤습니다. 어느 정도 봤냐면 10회 넘게 본 것 같아요. 기출만 10회 넘게 봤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대비 문제집 약간 다른 학교 기출에서 숫자만 바꾼 거 이런 것들도 있죠. 대비 철저하게 시켰습니다. 바로 시험 전날, 오늘 시험 봤는데 어제까지 제가 밤 12시까지 시켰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하면 성적 오르겠죠. 대개 자녀들도 이 세 가지 하루에 할 수 있는 것이니까 밑져야 본전, 손에 절대 안 나요. 그러니까 꼭 해보시고 자녀들이 시험을 좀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